전 세계가 기다리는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이 26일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옵니다. 넷플릭스 인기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시즌2가 26일 공개되는데요. 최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는 조기 상영회 입장권을 얻기 위한 4.56㎞ 달리기 대회에 1600여 명이 참가하고 프랑스 파리에서는 샹젤리제 거리를 폐쇄한 채 456명의 참가자가 2만여 명의 관중 앞에서 드라마 속 대표 게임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진행하는 등 오징어 게임 시즌2에 대한 기대감은 전 세계적으로 높은 상황입니다. 지난 2021년 9월 공개된 오징어 게임 시즌1은 총 누적 시청 시간이 약 22억 520만 시간, 전 세계 94개국에서 가장 많이 본 세계적인 흥행작인데요. 미국 뉴욕타임즈는 지난 23일 오징어 게임의 시즌2 스트리밍을 앞두고 관련 기사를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기사에서 넷플릭스의 최고 마케팅 책임자 메리언 리는 한국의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큰 반응이 올 줄 몰랐다며 콘텐츠 담당 임원들조차 세계적 신드롬이 펼쳐질 줄 예상하지 못했다고 전했는데요. 넷플릭스의 최고 콘텐츠 책임자인 벨라 바자리아는 시즌2 제작을 결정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다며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을 넘어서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새 시즌은 인기 드라마의 모든 요소가 담겨 있다고 생각한다며 시즌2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오징어 게임 시즌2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보여주기라도 하듯 26일 자정이 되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오징어 게임 시즌2 공개 시간을 두고 설왕설래가 이어졌습니다. 한국 시간 26일 0시가 가까워지자 치맥을 주문하고 오징어 게임 시즌2 시청 준비 중이라는 등의 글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 등에 이어졌는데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오징어 게임 시즌2는 26일 오후 5시 전 세계에 동시에 공개될 예정입니다.